얘들아, 애니, 웬스데이, 나에게 주목을 해봐. 내가 그림을 그렸어. 피자를 먹고 싶거든. 나를 위해서 피자를 만들어줄 거지? 당연해. 그건 문제도 아니야. 만들어줄게. 좋아, 생각이 났어. 맞아, 난 달콤한 피자를 만들 거야. 반죽은 후바후바껌을 사용할 거고. 밀대는 아니야. 하지만 무선으로 조종하는 건설기계가 가득 있어. 벌써 후바후바를 가득 준비했어. 이제 이걸 모두 얇게 밀어야지. 이제 좀 괜찮네. 껌으로 피자의 테두리 만드는 일은 크레인이 도와줄 거야. 형편없어. 정말 하지만 되게 열심히 했는데. 좋아, 네 말이 맞아. 이제 토핑 재료를 올려야 해. 달콤한 액체 마시멜로우를 올려주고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 다음은 이제 골고루 펴주고 이제 젤리가 있어야 해. 젤리가 작고 아주 귀엽네. 이걸 피자 위에 골고루 올려주고 이렇게 정말 예쁘다. 이제 사탕을 올려주기만 하면 돼. 달콤한 토핑 가루를 모두 뿌려주고 유후, 내 피자가 다 준비됐어. 이렇게 귀엽고 예쁜 피자가 만들어졌어. 웬스데이, 넌 어때? 귀엽고 예쁘네. 하지만 분명 맛은 없어. 맛있는 피자를 어떻게 만드는지 내가 보여줄게. 먼저 반죽에 검정색으로 만들어야 해. 한 방울이면 충분해. 이제 반죽을 이용해서 거미 몸통을 만들어야지. 난 손에 묻히지 않을 거야. 나에게 좋은 친구가 있어. 손, 네가 이걸 만들어줄 거야. 다 됐어? 고마워.
Cool. Okay.
역시 넌 최고야. 손이 반죽으로 몸통 모양을 만들면 나는 그 위에 토핑 재료를 올려주기만 하면 돼. 빨간 고추를 이용해서 눈과 이빨을 만들어주는 거야. 이제 날카로운 도끼와 치즈가 필요하지. 치즈를 자르고 이걸 반죽 안에 넣어서 말아주는 거야. 이것이 거미의 다리가 될 거야. 내 피자가 곧 만들어질 거라고. 이제 나에게 화력이 좋은 불만 있으면 돼. 준비됐어. 맛있게 먹어. 너희들이 뭘 만들었지? 우와, 정말 멋지다. 이건 뭐야? 커다란 거미? 거미야? 아니구나. 이건 거미 피자네. 정말 특별해. 페페로니를 먹어보자. 거미의 다리도 먹을 수 있는 거야? 정말 재밌다. 우와, 안에 치즈가 있어. 멋진데? 이거 정말 맛있었어. 그래, 난 열심히 만들었거든. 우와, 이건 젤리로 만든 분홍색 피자야. 정말 특별해 보여. 이런 피자를 한 번도 먹어보질 못했어. 아주 멋져 보인다. 정말 달콤하고 맛있어. 마음에 들어. 그렇지. 난 애니드에게 승리를 주겠어. 웬즈데이, 내가 이겼지. 말 들었어? 유후. 열심히 춤을 춰야 해. 오, 제인, 벌써 그림을 다 그린 거야? 그래, 지금 보여줄게. 이건 칵테일이야. 자, 엄청 맛있는 음료수를 마시고 싶어. 나를 위해 만들어줘. 문제없어.
내 칵테일이 필요해. 내 칵테일을 만들기 위해 가장 적합한 방법을 내 마법책에서 찾을 수 있을 거야. 오, 맞아. 이게 바로 필요한 거지. 이 방법으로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모두 나에게 있어. 이제 만들기 시작해볼게. 과일맛 환타를 가지고 항아리 안에 부어줘야 해. 그 다음으로 보라색 콧물이 필요한데 아주 잘 늘어나네. 이제 개구리를 집어넣고 아주 좋아. 내 마법 애기. 오, 칵테일이 만들어졌어. 이제 이걸 잔에 담기만 하면 돼. 됐어? 에니드, 넌 뭐 하는 거야? 휘핑크림을 먹고 있지. 안 돼? 이건 정말 맛있다고. 존, 네 도움이 필요해. 애니드를 정신없게 만들어줘. 내가 휘핑크림을 가져가는 동안. 자, 이제 가도 좋아. 정말 맛있다. 마음에 들어. 휘핑크림 너무 좋아해. 오, 뭔가 이상한데? 으아, 간지러워. 간지럽다고. 난 간지럼을 정말 잘 탄다고. 그만해. 거기 누구야? 그래, 휘핑크림이 여기 있네. 아주 좋아. 내 칵테일에 바로 이것을 부어야겠어. 휘핑크림을 위에 올려주면 이제 나에게 필요한 것은? 맞아. 신맛 젤리가 아주 어울리겠어. 그 위에 엄청 신맛 젤을 뿌려주는 거야. 이제 눈알 모양의 젤리로 장식을 해주고 빨대를 꽂아주면 돼. 이제 먹어도 좋아. 맛있게 먹어. 와, 정말 예쁘다. 나도 칵테일을 만들기 시작해야겠어. 나에게 필요한 것은? 맞아, 바로 이거야. 칼로 구슬을 꺼내봐야겠다. 네, 좋았어. 이제 안에 들어있는 것을 먹어보자. 달콤하고 맛있네. 나에게 필요한 거야. 잔에 부어주고. 이제 뭘 하지? 맞아, 나에게 얼음이 필요해. 냉동실 안에 얼음이 많이 있어. 그렇지. 정확히 말하면 얼음 가루가 필요한 거야. 망치로 얼음을 가루로 만들어버려야지. 유후, 재미있네. 애니드 조심히 할 수는 없겠어. 다 됐어. 얼음을 모두 깨뜨렸어. 이젠 모두 잔에 담아야 해. 환타를 추가하고 싶은데 제인이 환타를 좋아할 거야. 열어보자. 어서 열려라. 왜 열리지 않는 거야? 모든 방법을 다 해봤어. 혹시 지금은 열리려나? 애니드, 하지마. 우와, 환타가 모두 나에게 쏟아져 나왔어. 하지만 되게 맛있네. 안에 그래도 남아있는 것이 있으면 좋겠어. 잔에 좀 따라볼까? 그래, 이 정도면 충분해. 이제 블루베리 맛의 신맛 탄산음료를 추가해야 해. 조심히. 됐어. 잔에 부어주고. 이것 봐, 얼마나 예쁘게 층이 만들어졌는지. 이제 장식을 하기만 하면 돼. 나에게 신맛 젤과 너드 사탕으로 장식을 할 거야. 잔에 신맛 젤을 뿌려주고 이제 그 위에 작은 과일맛 너드 사탕을 뿌려주는 거야. 그래, 아주 좋았어.
예쁘다. 이제 빨대를 꽂아주고 다 준비된 것 같은데 어때, 웬즈데이? 제인, 맛있게 먹어. 우와, 모두 맛있어 보인다. 이걸 먹어보고 싶어. 이게 가장 특별해 보여. 이게 뭐야? 와, 휘핑크림이야? 맛있네. 칵테일을 먹어봐야지. 끝내주게 맛있어. 이제 무지개 칵테일의 맛을 평가해볼까? 이건 분명히 애니드가 만들었을 거야. 어서 먹어보고 싶다. 와, 달콤하네. 정말 마음에 들어. 그런데 누굴 우승으로 하지? 결정했어. 애니드, 네가 우승이야. 와, 정말? 난 정말 운이 좋다고. 그럴 리가 없어. 제인, 벌써 다 그린 거야? 난 햄버거가 먹고 싶어. 만들어줄 거지? 그건 간단해, 애니드. 너 요리할 거야? 어, 그래. 만들 거야. 시작한다. 이 빵은 너무 맛없어 보인다. 이 도너츠가 아주 적당하겠어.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달콤한 햄버거를 만드는 거야. 도너츠를 이용하는 거지. 속에는 초콜릿을 놓는 거야. 초콜릿 두 덩이를 여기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소스가 필요한데. 정말 대단해. 주시드롭에서 나온 신맛젤을 먹어보자. 정말 시다. 신맛젤을 초콜릿 위에 짜서 뿌려주는 거야. 맛있겠지? 더 많이 뿌려야겠어. 이제 마시멜로를 올려주고 띠 모양의 젤리를 올려주고 신맛의 토핑가루를 뿌려줄 거야. 그리고 그 위에 딸기 시럽을 뿌려줘야지. 이건 정말 끝내주게 맛있을 거라고. 이제 나머지 도너츠 반쪽을 덮어주기만 하면 돼. 만세! 다 만들었어. 웬스데이, 넌 어때? 너무 달 거야. 맛있는 햄버거를 어떻게 만드는지 내가 보여줄게. 먼저 커틀릿을 구워야 해. 고기를 굽는 데는 강한 전기를 이용해서 할 거야. 보호안경을 쓰고 이제 전기 충격을 줄 거야. 유후, 이게 바로 나에게 필요했던 거지. 이제 커틀릿을 만들자. 으아, 전기를 그만 멈추게 해야겠어. 내 커틀릿이 완전히 만들어졌네. 이걸 햄버거 위에 올리기만 하면 돼. 나에게 붉은색 빵이 있어. 아주 부드러운 거야. 오호, 내 머리카락. 나에게 전기가 통했어. 내 얼굴은 만들지 마. 너 정말 못됐어, 웬즈데이. 그러고도 친구야? 내가 요리 챌린지를 하는 동안에는 친구는 없어. 내 햄버거를 가지고 이겨야 하니까. 이것이 가장 맛있어야 한다고. 치즈를 가지고 벌써 이빨을 다 만들었어. 햄버거 위에 올려주고 이제 눈알 젤리가 필요하지. 칼, 네 눈알을 내가 가져갈게. 고마워. 네가 최고야. 어디까지 내가 했지? 맞아. 눈알 젤리를 햄버거 위에 올려줘야 해. 이제 빨간 고추가 필요해. 이건 너무 매워서 내 눈이 뜨거워졌어. 다 됐네. 이제 먹어도 좋아. 우와, 멋져 보인다. 제인, 어서 먹어봐. 우와, 내 햄버거가 다 만들어진 거야? 애니드가 만든 달콤한 햄버거가 있네. 그리고 웬즈데이가 만든 붉은 악마 햄버거가 있어. 이것부터 시작하자. 여기에는 멋진 눈알 젤리가 있어. 정말 마음에 들어. 먹어보고 싶었다고. 와, 정말 맛있네. 이제 햄버거를 먹어보자. 우와, 끝내준다. 나도 기뻐. 이제 도너츠와 젤리가 있는 애니드 햄버거를 먹어볼게. 이건 정말 달콤하고 맛있을 것 같아.
역시 기대했던 맛이야. 무지개 젤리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건 정말 시고 맛있어. 제인이 좋아할 줄 알았다고. 그런데 뭐가 더 맛있었지? 그래, 결정할게. 웬즈데이야. 정말 드디어 내 요리 재능을 인정받았군. 웬즈데이, 너 웃는 거야? 웃는 모습 처음 봐. 아니, 마지막일 거야. 웃지 않았어. 좀 진정해. 제인이 그림을 다 그렸어. 저기 봐. 나 다 그렸어. 이번에는 팬케이크를 먹고 싶어. 좋은 선택이야. 이미 준비된 컬러 반죽이 있지. 끝내주게 맛있을 거야. 뭐부터 시작하지? 나 먼저 시작할 거야. 존, 나에게 검정색 색소가 필요해. 그래, 바로 그거야. 고마워. 반죽에 색소를 추가하고 적당한 검정색 반죽이 될 때까지 잘 섞어주는 거야. 이제 주사기가 필요해. 주사기에 검정색 반죽을 담아서 이 반죽을 후라이팬 위에 짜주는 거지. 난 거미 모양의 팬케이크를 만들고 싶어. 이건 특별히 더 예쁠 거야. 그리고 작은 거미를 그려주자. 역시 좋았어. 내 그림 실력이 어때? 대단하지? 나에게 접시가 필요해. 하지만 이건 전혀 어울리지 않아. 접시 위에 딸기 시럽을 조금 뿌려주고 이제 내 접시가 아주 예쁘게 보여. 여기에 거미줄 팬케이크를 올려줄 거야. 역시 대단해. 그 위에 설탕가루를 조금 뿌려주는 건 어떨까? 진짜 거미줄처럼 보일 수 있도록 말이야. 멋져. 그 위에 거미를 올려주면 다 됐어. 멋지다. 이제 내 차례야. 난 유니콘을 그리려고 이미 생각해뒀어. 끝내주게 예쁘게 그릴 거야. 검정색 반죽을 가지고 유니콘 모양의 팬케이크 윤곽을 그리자. 좋았어. 정말 귀여운 유니콘이 그려졌어. 윤곽이 그려졌으면 이제 컬러 반죽을 이용해서 유니콘 안을 채워주는 거야. 유니콘 몸은 하얀색으로 그릴 거야. 코는 분홍색으로 해야 해. 뭐야, 반죽아, 어서 나와. 뭔가 이상한데? 아니, 막혀있나? 어서 나오라고. 오, 안 돼. 반죽이 모두 나한테 쏟아졌어. 난 다 지저분해졌다고. 에니드, 네가 이렇게 될 줄 알았어. 하지만 반죽은 아주 맛있네. 마음에 들어. 이걸 그냥 먹을 수도 있어. 오, 역겨워. 맛있네. 하지만 팬케이크를 끝까지 만들어야 해. 빈 곳을 컬러 반죽을 이용해서 모두 채워주고. 갈기는 무지개색으로 할 거야. 정말 예쁠 거야. 유니콘이 다 만들어졌어. 다 됐어. 이제 뒤집어서 접시 위에 담아주기만 하면 돼. 최고야. 정말 예쁘다. 어때, 웬즈데이? 마음에 들어? 이런 거 먹어보지 못했네. 자, 제인에게 팬케이크를 보여주자. 와, 이건 유니콘이야? 멋지다. 이럴 수가. 이건 또 뭐야? 거미? 오, 너무 무서워. 웬즈데이가 날 놀라게 했어. 이건 거미 모양 팬케이크야. 그렇다면 그렇게 무서운 것은 아니야. 우와, 맛있는데? 좋았어. 여기 멋진 유니콘이 있네.
이걸 가지고 놀 수도 있고, 하지만 먹어봐야겠지. 우와, 이 유니콘 끝내주게 맛있다. 에니드, 이걸 어떻게 만든 거야? 이건 정말 마법이야. 믿기지 않은 맛이야. 승리는 분명 네 거야, 에니드.
I love you.
유후, 유니콘이 이겼어. 내 팬케이크라고. 이건 불공평해. 내가 먼저 열어도 돼? 좋아. 열어보자. 우와, 이게 뭐야? 너에게 요정이 나왔어. 아, 멋진데? 좋아. 다음을 열어봐야지. 날아갈 수 있어. 이제 네 차례야, 브리트니. 좋아. 와, 나는 쿠키로 만들어진 집이야. 정말 예쁘다. 너희들 이것 좀 봐. 이거 내가 좋아하는 사탕과 쿠키로 만들어졌어. 정말 멋지지? 정말 멋져. 맛있겠다. 이건 네 게 아니야. 아, 제발. 아픈데. 냄새 정말 좋네. 쿠키로 만든 집이 아주 달콤하고 맛있어. 네 금고에는 뭐가 있어, 제인? 열어봐, 어서. 그래, 나도 궁금해. 자, 열어보자. 오, 난 고양이 사료가 나왔어. 이게 뭐람? 하하, 정말 웃긴다. 누군지 운이 없네.
Loser.
맞아, 난 한 번도 고양이 사료를 먹어본 적은 없어. 하지만 사료는 맛이 없을 것 같아. 우, 정말 역겨워.
Hey, you!
아, 바보야, 안 돼, 제인. 너 그걸 다 먹어야 한다고. 누가 나를 좀 풀어줘. 우와, 우와, 날아다니네. 이제 날아서 줄리를 혼내줄 시간이야.
Demonalis Fortress.
이게 무슨 일이야? 믿기지 않아. 우와, 이런, 그만해. 너 무슨 짓이야? 하하, 네 모습을 봐. 요정, 넌 내 편이어야 해. 나한테 이리 와. 내가 널 잡고 말 거야. 어? 엄마야. 불쌍한 요정, 무서워하지 마. 난 널 싫어하지 않아. 이리 나와서 어서 날아가. 곧 다시 만나자. 안녕. 우, 난 그렇게 놀지 않아. 어떤 금고를 열까요? 내가 이겼어. 그렇다면 내가 먼저 금고를 열 거야.
What?
재밌겠는데? 우와, 정말 예쁘다. 나에게 맛있어 보이는 샌드위치가 나왔어. 정말 끝내주네. 맘에 들어. 우, 맛있다. 브리트니, 나도 먹어볼 수 있어?
Can you please?
안 돼. 안 줄 거야. 이런. 내가 뭐라고 있는 거야? 나도 금고가 있잖아. 안에 뭐가 있는지 보자.
오, 안 돼. 나에게 냄새나는 생선이 주어졌어. 왜 냄새만 맡아도 토할 것 같아. 숨을 멈추고 가능한 빨리 이걸 먹어야겠어. 정말 끔찍해. 이건 정말 끔찍한 음식이야. 이걸 내가 삼켜야 하다니 너무 불쌍해. 난 정말 운이 없어. 브리트니 같지 않게 말이야. 하하하, 정말 웃긴다. 생선은 샌드위치에 전혀 어울리지 않아. 맞아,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예, 브리트니. 뭐, 저기를 봐. 저기 봐라고. 어디? 끔찍해. 이걸 치워. 생선으로 재밌는 것을 보여줄게. 그래, 좋아. 이걸 브리트니 샌드위치에 넣는 거야. 이걸 먹었을 때 제 표정을 상상해봐. 난 아무것도 안 보여. 너 또 장난한 거야? 난 어서 내 샌드위치를 마저 먹어야 되겠다. 이게 뭐야? 왜? 속임수가 통했어. 재밌었어. 재밌기도 하겠네. 다음은 누구야? 다음은 나. 우와, 이 작은 요다가 나왔어. 늘 이걸 갖고 싶었는데 정말 귀엽게 생겼다. 멋지네. 엄마야, 무슨 일이야? 우와, 움직이지 마. 목표물 탐색, 목표물 찾았어. 우와, 안 돼. 내 샌드위치. 요다 짓이야? 끔찍해. 목표물 탐색, 탐색 완료. 오, 지나갔어. 오, 생각났어, 얘들아. 이것 봐. 요다, 생선은 어때? 요다가 생선을 구웠어. 고마워. 생선이 전보다 훨씬 더 맛있게 보여. 역시 맛있네. 목표물 탐색. 오, 안 돼. 조심해, 줄리. 뭐야? 오, 엄마야, 네가 요다를 사라지게 한 거야? 휴, 이제 됐어. 브리트니 시작해. 그래, 내가 먼저 시작할게. 이 금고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보자고. 와우, 난 페퍼로니 피자가 있어. 정말 맛있겠다. 어서 먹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어. 우리도 먹고 싶은데. 에이, 안 돼. 이건 내 거잖아. 좀 먹고 싶었을 뿐이야. 그럼 전쟁이야. 넌 날 못 이길 거라고. 그건 두고 보면 알겠지. 안 돼. 내 포크. 이게 무슨 일이야? 포기해. 네가 졌어. 하지만 난 포크로 피자를 먹지 않을 거야. 나에게 더 좋은 생각이 있지. 손으로 먹는 것이 더 재미있고 편하다고. 맛있다. 아주 마음에 들어. 멋지다. 자, 제인, 열어봐.
좋아. 오, 이건 아니지. 여기에서 냄새나는 곰팡이 핀 치즈가 왜 나와? 냄새가 엄청나다. 오, 역겨워. 오, 냄새가 겉모습보다 더 끔찍한데? 이럴 수가. 이건 먹을 수가 없어. 난 포기할 거야. 이제 네 차례야, 줄리.
No. Come on.
좋아, 열어볼게. 우와, 내 금고 안에 들어있는 이 약물은 뭐지? 이상하다. 먹어봐야겠네.
What?
냄새가 좀 이상해. 하지만 마셔볼게. 이거 위험하지 않을까? 우, 난 다 마셨어. 이상하네. 아직 아무런 느낌이 없어. 이건 정말 작동하는 거야? 오, 살려주세요. 내가 작아지고 있어. 무슨 일이야? 줄리, 너 괜찮아? 엄마야, 줄리가 쥐로 변했어. 근데 너 귀엽다. 으아, 끔찍해. 브리트니가 놀랬어. 네가 뭘 좋아하는지 알고 있지. 모든 쥐들은 치즈를 좋아해. 어서 먹어, 친구야. 그래, 내 생각에 아주 좋았어. 이제 치즈를 먹어치울 친구가 있어. 쥐가 나를 대신해서 다 먹을 거야. 아주 잘했어. 하지만 난 배가 고프게 됐네. 오, 맞아. 브리트니, 쥐를 만져볼래? 만져봐. 귀엽다고. 아니, 끔찍해. 난 쥐가 정말 무섭다고. 저리 치워. 오, 이런. 이제 내가 피자도 먹을 수 있겠네. 잘했어, 줄리. 네가 아주 도움이 됐어. 오, 정말 맛있다. 난 배부르게 먹을 수 있겠어. 내가 먼저 시작해도 될까? 좋아, 고마워. 그래, 난 운이 좋았으면 좋겠어. 우와, 이건 딸기맛 아이스크림이야. 정말 멋지다.
Awesome!
어서 먹어봐야겠어. 오, 냄새가 아주 좋아. 맛은 더 끝내주겠지?
Cool!
얌. 달콤해. 우와, 부러워. 넌 정말 운이 좋다.
Come on!
나도 좀 괜찮은 게 들어있으면 좋겠다. 제인처럼 말이야. 봐볼까? 오, 이건 뭐야. 나에게 매운 고추가 주어졌어. 불쌍해. 넌 할 수 있어. 난 널 믿어. 아니, 못하겠어. 좋아. 가능한 빨리 이걸 먹어치워야겠어. 오, 얘들아, 내 목에서 불이 나고 있는 것 같아. 이 고추를 먹는 건 참을 수 없는 고통이야. 이럴 수가. 오, 다 끝나서 정말 다행이야. 아닌가? 이제 시작하는 것 같아. 으아, 살려줘.
오, 안 돼. 끔찍해. 오, 이 불꽃 때문에 내 아이스크림이 다 녹아버린 것 같아. 녹은 아이스크림이 줄리를 구해줄 수 있기를 바라야지. 줄리 받아. 우와, 내 얼굴. 아이스크림을 다 뒤집어 썼어. 하지만 괜찮아. 중요한 것은 내가 살아있다는 거야. 고마워, 제인. 내가 안아줄게. 아니야, 그렇게 하지 않아도 돼. 여기 냅킨 있어. 정말 고마워. 브리트니, 네 차례야. 이번엔 나에게 뭐가 있을지 정말 궁금하네. 열어볼게. 오, 이건 포털이야. 우리를 다시 데려가고 있어. 우와! 얘들아, 너희 어디 갔어? 나도 데려가. 우와, 우리가 돌아왔어. 아, 재미있네. 이런, 이건 내 금고 같아. 모두 안녕. 야, 거기서 어디 가? 돌아와. 도망 못 갈 거야.